안녕하세요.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아이엠이라고 합니다. 어, 이천이십오 년 시작을 이렇게 공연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특별한 것 같습니다. 어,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I am World Tour Final in Seoul Off the Beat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그리고 오늘이 이제 온라인으로도 보인다고 하더라고요. 어, 네, 네, 고맙습니다. 오늘이 이제 마지막 날이죠. 음. <laughs> 이제 막 시작했는데 벌써 마지막. <laughs> 여러분 어땠어요? 오시는 길 춥진 않았어요? 안 추웠구나. 주말이 비교적 조금 따뜻한 것 같더라고요. 멀리서 오셨나요? 멀리서 오셨구나. 아, 저 위에서 등장하는 거 보셨죠? 네. 저기 오르기 전까지 이제 제가 이제 철조 계단을 타고 올라갔는데 저, 그게 이제 엄청 무서워요, 사실. <laughs> 육 미터 정도 되거든요. 제 키보다 조금 안 되는. 네. <laughs> 근데 딱 올라오고 나서 내려갈 때 이제 여러분들 보니까 마음이 확 이렇게 안전해지더라고요. 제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 솔로 콘서트를 하고 투어를 돌고 오월 시작했으니까 지금 일월 거의 한 반년 넘게 된 시간 만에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게 되는 건데, 다시 이렇게 두 눈 보면서 얘기할 수 있게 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런 의미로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끝까지 있는 에너지 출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몬베베가 하고 싶은 응원, 리액션 눈치 보지 말고 마음껏 전부 해주셔도 되고요. 어, 뭐 이걸로 담는 것도 추억이 되고 좋긴 하지만 여러분 눈으로 보는 것도 좀 감동이 배가 되고 그렇다는 사실 또 알아주시고요. 분위기 좋으니까 우리 바로 다음 노래로 가보도록 할게요.